장수로 한산모시에서 떡이 왔습니다. 제가 또 떡을 또 좋아하죠. 그래서 지난 사장님께서 세일을 해주셨는데 제가 사정이 있어서 늦게 보내달라 그래서 이제 받았습니다. 깨송편하고 이게 그래서 받았어요. 얼음이 아직 안 녹고 있고요. 본부 2개, 깨, 모시, 이거는 견과류. 이렇게 떡을 이번에는 좀 많이 받았어요. 받았고요. 또 밑에도 이렇게 또 이거는 선물을 하려고 또 이렇게 따로 주문을 했습니다. 사장님 떡 잘 받았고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